자, 309번. 잘 들어보세요. 얘들아, 또 이거 나왔잖아, 그냥. 그럼 뭐 해야 돼, 일단 그냥. 아, 미분해, 그냥. 진짜 모르겠으면 그냥 일단 미분하는 거야. 그럼 뭐야, 이거? 이거 t 대신에 넣는 거니까 fx 마이너스 gx가 있는 거죠. 그럼 얘들아, fx 마이너스 gx는 근이 뭐랑 뭐야? 알파랑 감마죠. 그러면 봐봐. fx에서 gx를 뺐을 때 양수인 구간은 여기지. 알파보다 작을 때. 그러면 알파랑 감마 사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음수. 그 다음에는 양수죠. 그럼 그래프가 어떤 모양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야? 증가, 감소, 증가 이런 개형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무슨 그래프? y는 hx 그래프. 그럼 극대가 x가 얼마야? 알파. 극소는 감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일단 h3부터 해볼게. h3은 0 넣으면 0 되는 거 우리 오늘 계속 하고 있잖아. 그 다음에 hx는 감마에서 극소다. 방금 그래프 그렸더니 감마일 때 극소 나왔잖아. 그렇죠? 자, 그 다음에 hx는 0인데 아까 3이 0이라 그랬지. 근데 3이 뭐보다 작다 그랬어? 감마보다 조금 작아. 그럼 3은 여기 어딘가에 있는 거죠. 여기 어딘가에. 그럼 3이 여기쯤 있다고 치자. 그럼 F3이 얼마야? 아, H3이 0이니까 요렇게 X축이 지나가겠죠. 그럼 몇 실근인 거야? 세 실근인데 잘 봐봐. 0은 어디 있어? 알파보다 이쪽 어딘가에 0이 있으니까 여기가 Y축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양근, 얘도 양의 근, 얘는 음의 실근이니까 음수, 양수, 양수 곱하면 음수가 나와야 되겠죠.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